여지 주고 심어주고 해드렸습니다. 근데 목욕탕에서 그 때밀이 아주머니한테 항상 때 받았는데 때 받을 때마다 아주머니가 항상 하시는 말이 어우 이거 몸무게 재면 일 킬로그램는 빠졌겠는데? 이러면서. <laughs> 바나나 우유 vs 식혜. 무조건 식혜. 무조건 식혜. 왜 난 식혜 밥알만 있는 거 좋아해요. 전 그래서 우리 엄마가 식혜 만들면 밥알 엄청 많이 만들어서 저 그 수저로 퍼먹어요, 밥알. 밥을 먹으라고? 아니 그 밥 먹는 용이 아니라 그거 맛있는데? 근데 그래서 내가 슬픈 게 밖에서 식혜 사면 항상 밥알이 없어. 나는 밥알 있는 게 좋은데. 아니 그니까 그 밥알이 많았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퍼먹을 정도로. 근데 보통 밖에서 파는 거는 밥알이 그냥 한 열 알 정도 막 들어있잖아. 이제 뭐 그 중간에 중간 그냥 조금씩 떠다니잖아. 나는 그 밥알이 가득가득 있었으면 좋겠단 말이죠. 코코팜 정도를 원하는 거냐고요? 그 이 정도로 많아, 많으면은 이런 거 퍼먹지 않아? 나 이런 식혜가 좋은데 이게 밥알 많은 식혜. 그냥 밥 먹으면 안 된다고? 아니 그게 뭔 논리야. 밥 먹으려고 식혜 먹냐? 어? 그니까 이거 밥 대용이냐 이게? 어? 뭔 소리요? 이게 밥 대용이냐고. 그래 맞아. 님들은 그러면은 펄 어? 님들은 버블티 밥 대용으로 먹어요? 밥으로 먹어요? 음료수잖아. 그런 느낌이지. 너 또 억지 부린다 또. 어?
오늘의 갈드컵 주제는 식혜 밥 대용 가능하다 vs 불가능하다.
아니 그니까 아니야 아니야.
챗지피티 의견도 물어보죠.
밥 대용 가능하다 불가능하다인 게 아니에요. 식혜를 많이 먹으면 당연히 밥 대용이 가능하지. 근데 내가 아까 식혜에 밥알이 많은 게 좋다고 하니까 그럼 밥을 먹어 이러잖아 사람들이. 나는 그 말을 한 게 아닌데 어? 뭘 밥이랑 그걸 그게 같다고 말하는 거에 화난 거잖아. 그러니까 <laughs> 아니, 아니 비트 깔아 왜 들어가 있지? 너는 보리차 끓일 때 밥.